안녕하세요. 세상을 이롭게 하는 일에 관심 많은 승무원쌤 김용숙입니다. 오래간만에 박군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박군 씨는 이제 노래도 노래지만 예능에서 또 다른 실력을 발휘하고 있죠. 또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박군 씨 말도 이제 제법 잘하고요. 얼굴도 정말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처럼 활짝 폈습니다. 피부도 좋아지고요. 사람이 마음이 행복하면, 마음이 평화로우면 그렇게 얼굴이 확 피는군요. 다 부인을 잘 맞이한 덕 아닌가 생각합니다. 현영 씨, 굉장히 지혜로운 아내이죠. 연예계에도 이렇게 지혜로운 여성들이 많이 포진해 있는 것 같습니다. 이 두 사람이 오랜만에 자기 집을 마련하는데 성공했습니다. 요즘 박군 씨가 이 예능에서 동상이몽에서 지속적으로 좋은 활동을 펼치고 있기 때문에 아마 행사에도 많이 초청이 될 것 같습니다. 이들이 자기 집을 마련해서 인테리어를 하고 있는 과정이 동상이몽에서 방송됐습니다. 현영 씨 감각도 있고 센스도 있습니다. 하기 때문에 현영 씨가 주도적으로 이 두 부부의 가정에 주도적으로 일을 하는 거 바람직하다고 생각합니다. 현명한 사람이 주도권을 가지면 그 집안은 잘 되죠. 근데 엉뚱한 사람이 힘으로 이상한 짓을 하는 사람이 가정에 주도권을 가지면 그 집안은 망할 수밖에 없죠. 현영 씨는 나이도 박군 씨보다 많고 8살인가 많죠. 경험도 많고 센스도 있고 감각도 있고 지혜도 있고, 그러니까 맡겨두면 되는데, 또 한국 박군 씨는 명색이 나도 남편인데 나도 좀 때로는 권한을 행사해야 되지 않아? 라고 이제 부인한테 대들었다가 대들었다가 한 방 크게 맞았습니다. 대든 것이 딴 게 아니고 내 방에 노래방, 노래 연습을 해야 되니까 노래방 하나 만들어주고 운동기구도 놓게 해달라. 그러면 젠장 인테리어가 들어가기 전에 도면을 그려야 되니까 미리 얘기해야 되는데 다 도면 완성된 다음에 뒤늦게 뒷북을 치니까 미리 얘기를 해야지.
이제 나는 너를 포기하겠다. 이건 끝장내자는 얘기가 나온 거예요. 현영 씨 입에서. 난 너 끝장내겠다. 나가서 내 집 구해서 살아라. 내 말 안 들으려면. 사실 이런 얘기도 부인이 하는 건 바람직하지 않죠. 바람직하지 않죠. 아무리 나이가 많고 주도권을 아내가 가지고 있더라도 요즘은 너무 부부들 사이에 딱 벌어지는 그냥 짧은 말, 정말 막장이 따로 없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박군 씨도 기 안 죽고 내가 이 집 공동 명의로 되어 있는데 내가 긴 어디 나가, 여기가 내 집인데. 박군 씨 아내 바보, 정말 아내를 사랑하지만 180도 돌변해서 본인 주장도 할 수 있어졌습니다. 이러한 박군이 저는 보기 너무너무 좋아요. 그렇게 어머니 돌아가시고 나서 기가 죽어서 슬픔에 잠겨있던 박군 씨를 이렇게 기를 살려놓은 곳은 바로 현영 씨죠. 방송을 위해서 아마 방송 컨셉으로 남편을 구박하는 것으로 했을지도 모릅니다. 왜? 갈등, 전쟁, 불구경은 모든 사람들이 하기 좋아하니까요. 그런데 이제 둘이 차를 마시면서 역시 박군이 고분고분해졌다 그럽니다. 잘못했다고 용서를 구했다 그럽니다. 박군 씨, 아내 앞에서 너무 작아지는 남편이지만 그런 남편을 무시하는 게 아니라 귀엽게 봐주는 한영 씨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역시 남자들은 역시 아내를 잘 만나야 됩니다. 요즘은 여성 상위 시대이기 때문에 여성들이 모든 사회적 소비, 문화, 권력을 다 손에 쥐고 있기 때문에 남편들이 아내에게 끌려갈 수밖에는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것을 지구의 사주라고 그러는데 지구가 지금은 여자 상원갑자 시대이기 때문에 예전에는 남자의 상원갑자 시대였는데 지금은 하원갑자, 즉 여자의 시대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여자의 말을 잘 들어야 가정이 편안한데 박군 씨는 현영 씨가 잘 받들어 모시고 있기 때문에 그 얼굴 보시면 몰라요. 현영 씨가 얼마나 반질반질하게 신랑을 잘 만들어 놨습니까? 이들 티격태격하는 모습까지도 저는 예쁘게 보입니다.